대기업 퇴사 후 세 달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이전에 말한 네 가지 직업 중 한 가지를 포기했으며 나머지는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아직 그렇다 할 성과는 없지만 차근차근 나아가는 중입니다. 제 이전 영상들을 보고 저의 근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퇴사한 회사에서는 신발이 찢어지도록 돌아다니고 집에 가면 쓰러질 만큼 업무를 해내봤자 같은 회사에 육천 명 가까이 되는 직원들 중 저의 안부와 근황을 궁금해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직 일의 성과와 진행 사항에 대해서만 궁금해했죠. 그저 현장에서 힘들게 고생하시는 인부들 몇 분들이 오히려 저를 챙겨주셨습니다. 근데 유튜브로 영상을 제작하고 난 뒤 얼굴도 모르고 어디 사는지도 모르는 분이 저의 근황을 궁금해하고 응원해준다는 것이 기분이 참 새롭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제 근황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퇴사 후 저는 생각과는 다른 현실에 마주하고선 이것저것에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저것 하다 보면 금방 제가 회사 말고도 수익화를 시킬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 세 달 사이에 저는 글을 쓰고 인스타 카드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유튜브 제작, 스마트스토어, 쿠팡셀러 등 많은 것들을 도전해봤습니다. 또한 제가 진작에 포기했었던 금융권의 취업도 다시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위의 것들 중 인스타 카드 작성은 현재는 멈춘 상태입니다. 저의 경험과 생각의 이야기를 통해 인사이트를 나누기 위해서 인스타 카드를 만들기 시작했지만 아직 나눠줄 수 있는 경험과 생각이 부족하다고 느껴서 더 많은 경험과 생각을 늘리기 위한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글은 계속 쓰고 있으니 가끔씩 카드를 만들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유튜브 제작도 처음 제 계획대로 이 주에 한 개씩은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처음엔 사 분짜리 영상 제작이 이, 삼 일은 걸렸지만 점차 만드는 시간이 줄어들고 있고 이 주에 최소 한 개씩 올린다는 약속은 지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는 금융권 취업 준비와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먼저 금융권 취업의 경우 제가 가고 싶은 회사들의 공고에 지원을 했고 그중 한 가지가 운이 좋게 서류에 붙게 되어 현재 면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은 정확히 오월 이일 한 달 전에 사업자 등록을 했고 현재 상품을 올린 지는 한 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 진행 상황은 현재 상품 단 한 개를 팔았고 통신 판매업 신고, 광고비, 상품 샘플비를 따지면 오히려 손해가 몇 배로 큰 상황입니다. 아무런 공부도 하지 않고 무작정 도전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이후 온라인 판매에 대해 유튜브를 통해 공부를 하고 유월 팔일 유명하신 분의 전자책 구매를 통해 다시 재정비하는 중입니다. 많은 리뷰와 후기들이 증명하는 책이기 때문에 저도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책 그대로 따라해보고 있습니다. 진작 이 책을 먼저 읽어볼 걸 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잘못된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안 팔리는 게 당연한 판매 방식이었죠. 그래서 현재는 저는 판매 방식을 고치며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저의 목표는 남은 유월 한 달 내 매출 백만 원을 찍는 겁니다. 꼭 남은 유월간 열심히 노력해서 매출 백만 원의 목표를 이루고 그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과 인스타 카드 제작, 스마트스토어, 쿠팡 운영 방법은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초보의 입장에서 제가 쓰는 프로그램과 방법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